안녕하세요. 미투문입니다. 유아이패스인데요. 영어로 유아이패스죠. RPA 선도기업입니다. RPA는 로봇 프로세스 오토메이션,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 그래서 약간 자동화 선도기업입니다. 현황 및 전망. 로봇 팔이 있죠. 그래서 로봇을 이용해서 자동화한다는 거죠. 그래서 Robotic Process Automation, 자동화 분야의 선도 기업입니다. 유아이패스 최근 실적, 기술 혁신, 시장 전망을 보겠습니다. 일단 유아이패스는 현재 13.91불입니다. 시총으로 보면 10조 정도 돼요. 52 최고가 27.87, 52 최저가 10.37입니다. 그러니까 최저 근방이죠. 20%만 더 떨어지면 최저죠. 그리고 소프트웨어 기업이죠. 근데 최근 3년 주가를 보면 이 46불에서 이게 최근 3년 주가인데 주가가 올랐는데 이게 좀 그림이 잘못됐는지 모르지만 현재 주가가 아닌 것 같아요. 자, 23년 매출은 2조 정도, 24년 매출 2조인데 시총이 10조니까 PSR은 5 정도 됩니다. 이익이 나진 않아요. 현금이 단기 투자 자산에 보면 현금 자산이 2조 2,500억 정도 됩니다. 유형자산은 현재 보면 1,900억 정도 됩니다. 유형자산. 재고는 없고요. 일단 그다음 총 미수금이 6,400억, 예상 매출금 등이 있겠죠. 그다음 영업권이 한 1,200억, 영업권은 손상이기 때문에 상각하지 않고 그대로 놓아둡니다. 인수합병에서 발생한 것 같죠. 자산은 3조 8천억 정도 됩니다. 자, 유동부채는 차입금 등이 없어요. 차입금 등이 없고 유동부채 한 1조 정도 되는데 이게 한 예상 매입금 이런 게 있겠죠. 그 다음에 기타 총부채인데 장기부채가 없습니다. 이게 토예요. 장기부채가 없고 자본잉여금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는 뭐 CB보다는 증자도 일부 하는 것 같고, 근데 이 보면 보통주 발행을 계속 감소를 하고 있어요. 보통주 발행이 감소한다는 거는 자기 주식을 소각하는, 미국의 대표 기업들은 이익 소각을 하죠. 근데 최근에 이익은 나지 않았어요. 자본잉여금은 감자 차이, 감자를 하니까 자본잉여금은 반대로 늘어났겠죠. 자본잉여금은 늘고 보통주 발행은 감소하는 아주 좋은 그림 같아요.
그래서 자본형이 계속 늘었는데 이익 소각을 하거나 감자로 해서 하는 것 같고요. 매출은 5천억, 4,800억, 4,500억, 5,100억 정도 매출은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비는 1,200억, 1,300억, 1,390억처럼 연구개발비도 계속 1,390억 정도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나 회사는 영업이익이 나지는 않습니다. 영업이익이 나지 않고 감가상각비도 그렇게 크지는 않는 회사입니다. 연구개발비가 많고요. AI 기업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AI 기업은 뭐 감가상각도 없고 R&D 투자가 많은 기업이기 때문에 일단 연구개발비가 늘어난 거. 그래서 영업이익이 나야 주가는 더 한 단계 up될 것 같아요. 주가를 보면 이게 주가 추이인데 아까 앞에 건 잘못된 것 같아요. 이 주가가 현재 14불에서 13불까지 12월 17일 날 13불 정도 됩니다. 그래서 52조 그렇게 오르지는 않죠. 계속 하락 국면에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이익이 나지 않기 때문이죠. 매출이 한 2조 정도 되는데 AI 기술 혁신인데 일단 AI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 AI에서 agentic 자동화, 일단 RPA가 자동화 프로그램인데 AI 에이전트와 RPA 결합, AI하고 RPA 결합하면 복잡한 의사결정을 지원하고 우리 사람들은 창의적 업무만 하면 되겠죠. Inflection AI 파트너십이고 맞춤형 agentic 자동화 추진하고, 자, RPA가 뭐냐 하면 Robotic Process Automation이라고 사람이 수행하는 반복적이고 규칙적 업무를 소프트웨어 로봇이나, 일단 로봇이 일반적인 테슬라에 만든 human 로봇이 아니라 이 소프트웨어 로봇입니다. 그 다음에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자동화하는 기술이고, 소프트웨어 로봇 process automation 기반의 프로세스를 하는 거고, 이걸 통해서 반복적인 거를 떨어뜨리는 효율성을 높이고 오류를 줄이는 거죠. 생산성을 향상하고 반복적이고 규칙적인 업무를 하고 구조화된 데이터를 기반한 작업을 하고 대량 데이터를 처리하고 데이터 입력 및 추출, 이메일 처리 및 응답, 시스템 간 데이터 전송, 보고서 발행, CRM, 고객관리 시스템. 이점은 효율성이죠. 그 다음에 정확성, 사람의 실수를 줄이죠. 소프트웨어 로봇을 사용하기 때문에 비용 절감, 인건비 절감, 뭐 챗GPT도 뭐 이런 뭐 그런 비용 절감도 있겠죠. 직원의 창의적 작업 준수, 단순 업무에서 벗어나 창의적 업무에 집중할 수 있죠. 자, RPA 시장, 소프트웨어 로봇 Processing Automation 시장은 현재 140억 달러인데 500억 달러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면 언제까지는 모르지만 늘어난다고 하면 한 60, 한 3배 정도는 늘어나겠죠. 4배.
네, 생성형 AI 발전. AI 발전하면 RPA 수가 가속될 거다. 자, 유아이패스 강점은 RPA 분야의 선도 기업입니다. 네, 로봇 소프트웨어. 그다음에 AI가 되면 AI와 RPA 결합이 되면 더 늘어나겠죠. 기술 혁신이 일어난다는 것은 계속 연구개발비를 한다는 거죠. 성장 잠재력은 지속적으로 이제 매출은 늘어나고 있어요. 여기자면 아까 160억 불에서 500억 불로 그 전체 시장 파이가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투자 시 고려사항은 RPA 시장의 선두 위치죠. AI 기술과 결합하고 높은 성장 잠재력이고 시장 경쟁 심화되고, 그러나 주의할 사항은 기술 변화가 계속하기 때문에 R&D 연구 개발이 늘어나고 최근 CEO가 사임했습니다. 미국은 뭐 재벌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CEO가 자주 사임을 합니다. 그래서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결론은 뭐냐? 유아이패스는 RPA, Robo Process Automation하고 AI 기술 융합, 이 AI 기술 융합이 중요하거든요. 지속 성장이 되고 시장 경쟁과 내부 이슈를 고려한 신중한 투자 판단이 필요하나 최근에 주가가 떨어진 이유가 손익이 안 좋아요. 매출 성장도 떨어지고 매출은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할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정보를 받기 위해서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